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글로벌 이코노믹 금주의 눈에 띄는 뉴스 아나운서 장은비입니다. 마르마라해와 흑해 사이를 수로로 연결하는 터키 이스탄불 운하건설공사가 찬반 논란의 우여곡절을 딛고 내년 초 첫 삽을 뜹니다. 자히트 투르한 터키 교통기반 시설부 장관은 터키 관영 아나돌루 통신과의 인터뷰에서 이스탄불 운하 건설을 내년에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투르한 장관은 또 예산 문제로 이스탄불 운하 착공을 이천이십 년까지 미룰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이스탄불 앞바다 마르마라해와 흑해를 연결하는 이스탄불 운해에는 교량이 모두 열 개가 건설됩니다. 이스탄불 운하는 마르마라해와 흑해 사이에 총 연장 사십오 킬로미터, 폭 사백 미터 규모의 인공수로로서 터키의 실권자 에르도안 대통령이 야심차게 밀어붙이는 백육십억 달러 규모의 프로젝트이기도 합니다. 이스탄불 운하가 완성되면 현재의 자연적인 바닷길 보스포루스 해협에서 서쪽으로 삼십에서 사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새로운 물길이 만들어집니다. 에스케이건설은 에르도안 대통령의 방한 후 아나돌루 통신과의 인터뷰에서 이스탄불 운하 사업에서 주도적으로 참여하고 싶다는 뜻을 나타냈습니다. 삼성전자가 내년 초 내놓을 갤럭시 에스 텐에 피어싱 디자인이 도입될 것을 암시하는 특허가 등장했습니다. 삼성전자가 세계 지재권기로부터 획득한 특허는 소문 속 갤럭시 에스 텐 디자인 내용과 부합하는 부분이 많습니다. 소문에 따르면 삼성전자는 내년 초 공개할 새 주력폰인 갤럭시 에스 텐에 삼성 디스플레이의 인피니트 디스플레이 오를 사용한 이른바 피어싱 스마트폰을 공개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허에는 디스플레이에 구멍을 뚫은 열두 가지의 서로 다른 디자인이 등장합니다. 대다수의 경우 삼성은 다양한 디스플레이 형태와 함께 디스플레이 맨 위 왼쪽 구석에 구멍, 구멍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일부는 곡면 가장자리를, 일부는 둥근 모서리를, 또 일부는 평면 패널을 보여줍니다. 어느 디자인이 갤럭시 에스 텐과 갤럭시 에스 텐 플러스에 사용될지 생각해보면 모델 F와 모델 C 디자인의 결합 형태가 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이는 듀얼 엣지 디스플레이가 둥근 모서리, 그리고 모서리에 구멍이 뚫린 디스플레이와 결합한다는 얘기입니다. 삼성전자 주력폰의 라인업 뒷면 모습은 특허에서 보이지 않았지만 훨씬 더 큰 사천 밀리암페어아워 배터리를 수용하기 위해 후면 카메라를 수평으로 정렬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단말기는 스냅드래곤 팔천백오십이나 엑시노스 구천팔백이십과 결합해 구동되며 안드로이드 나인 파이 및 그 위에 올라가는 원유아이가 함께 갤럭시 에스 텐 단말기를 완성하게 됩니다.
빈그룹이 하노이에 지어 공급하는 빈시티 오션파크가 대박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빈시티 덕분에 침체된 하노이 부동산 시장이 오랜만에 활력을 되찾았습니다. 빈시티 모델하우스를 오픈한 지 이틀 만에 오천 명 이상이 방문한 데 이어 열여섯 개 건물 중 일곱 개에 해당하는 삼천오백 세대가 모두 팔렸습니다. 이는 올해 삼 분기 동안 하노이 아파트 총 거래량의 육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수치며 하노이 주택 분양 역사상 신기록입니다. 베트남 부동산 중개협회의 이천십팔 년 삼 분기 시장 보고서에 따르면 하노이 총 아파트 공급량은 구천이백구십사 세대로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팔십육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공급은 늘었지만 작년 동기 대비 거래량은 증가하지 않았고 공급량의 약 육십 퍼센트만이 중-, 분양됐습니다. 특히 하노이 고급 아파트는 분양률이 이 퍼센트에 그치는 등 거품이 빠지면서 역대 최악의 분기를 기록했습니다. 부동산 전문가들은 빈그룹이 중소형 아파트 수요층을 제대로 파악하고 공략한 것이 빈시티의 성공 비결이라고 분석했습니다. 공급가액 기준으로 하노이 아파트 공급 현황을 살펴보면 총 분양 물량 중 저가 사십사 퍼센트, 보통 이십이 퍼센트, 고급 이십이 퍼센트, 최고급 십사 퍼센트가 차지하고 있는데요. 이 같은 통계는 저렴한 아파트에 대한 수요가 매우 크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빈그룹은 중소형 평수의 아파트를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분양한 데다 빈시티를 쾌적하고 현대화된 미니 도시급 단지로 조성해 다른 중소형 아파트 단지와 확실한 차별화 전략을 통해 대박을 터뜨렸습니다. 베트남에 진출한 국내 증권사들이 기회의 땅 베트남 파생상품 시장에서 자리 잡기 위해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현재 국내, 현재 국내 증권사 중에서는 미래에셋대우와 엔에이치투자증권, 심양, 신한금융투자, 케이비증권, 한국투자증권 등이 베트남 시장에 진출해 있습니다. 이 가운데 한국투자증권의 선전이 눈에 띕니다. 한국투자증권은 지난 칠월 베트남 진출 외국계 증권사 중 최초로 하노이 증권거래소로부터 파생상품 라이선스를 승인받았습니다. 이는 베트남 전체 증권사 중에서는 여덟 번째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투자증권에 따르면 지난해 팔월 개장한 베트남 파생상품 시장은 매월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급격히 증가하며 월평균 이조 구천억 원 수준으로 유월 말 기준 누적 거래대금은 삼십이조 원을 기록했습니다.
한국투자증권 외에도 신한금융투자, 케이비증권, 엔에이치투자증권도 베트남 파생상품 시장 진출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금융투자업계에 따르면 미래에셋대우도 이르면 십일월 말 파생상품 라이선스를 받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렇게 국내 증권사들은 경쟁이 격화된 국내 시장에 안주하기보다 해외 진출을 통해 몸집 불리기에 나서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특히 베트남 주식시장이 그 격전지로 부상했는데요. 베트남은 지난 이천십사 년 이후 매년 지디피 성장률이 육 퍼센트를 넘는 등 매우 가파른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주식시장도 역시 지난 이천십칠 년 한 해 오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상승세를 보이며 특히 지난해 팔월 하노이 증권거래소에는 파생상품이 최초로 상장, 최초로 상장되면서 또 다른 기회가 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떠올랐습니다. 금융투자업계에 따르면 베트남 파생상품 시장은 앞으로도 투자자들의 요구에 맞는 다양한 상품들이 지속적으로 출시되며 거래도 본격화될 것으로 보인다며 기회의 땅 베트남 시장에 증권사들의 공격적, 공격적인 투자는 지속적으로 이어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중외제약이 글로벌 통풍 신약으로 개발하고 있는 유알씨 일공이가 임상 이 비상에 돌입합니다. 중외제약은 식품의약안전처로부터 요산 배출을 촉진시키는 작용기전을 가진 통풍치료제 유알씨 일공이에 대한 임상 이 비상 시험 계획을 승인받았습니다. 유알씨 일공이는 요산이 체내에서 배출되지 않고 몸속에 축적되는 배출 저하형 통풍에 유효한 신약 후보 물질로 임상 이 이상에서 총 백사십 명의 환자들을 대상으로 높은 안전성과 혈중 요산 수치 감소 효과를 입증한 바 있습니다. 중외제약은 이번 아이엔디 승인에 따라 중앙대병원, 세브란스병원, 한양대병원 등 국내 열 개 대형 병원에서 총 백육십칠 명의 통풍 환자를 대상으로 유효성과 안정성을 평가하고 적정 용량을 탐색할 방침입니다. 중외제약 관계자는 전체 통풍 환자 중 배출 저하형 통풍 환자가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지만 요산 배출을 촉진하는 기존 약물은 안전성에 우려가 있어 활발히 처방되지 않는 것이 현실이라며 효과적인 치료제에 대한 의료 미충족 수요가 높은 질환인 만큼 후기 임상과 동시에 글로벌 진출 기회를 다각적으로 모색할 방침이라고 말했습니다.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에 따르면 통풍 진료 인원은 이천십이 년 이십육만 오천육십오 명에서 이천십육 년 삼십칠만 이천칠백십 명으로 오 년 새 사십 점 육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또 이천십팔 년 세계 통풍치료제 시장 규모는 삼조 원으로 추산되고 있으며 앞으로도 증가될 전망입니다.
삼성 바이오 후폭풍으로 삼성물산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삼성물산이 제일모직과 합병할 때 제일모직의 자회사였던 삼성바이오를 분식회계해 주가를 뻥튀기 하는 바람에 삼성물산 통합에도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의혹이 증폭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영향으로 삼성물산 주가는 크게 떨어졌습니다. 삼성생명 주가는 십오일 코스피에서 십만 삼천 원으로 마감했습니다. 전일 대비 이천오백 원 떨어진 수준입니다. 삼성물산 하락폭은 이 점 삼칠 퍼센트를 기록하며 최근 일 년 새 최저치로 떨어졌습니다. 반면 호텔신라의 주가는 크게 올랐습니다. 이재용 부회장과 이부진 사장의 희비가 엇갈리는 대목입니다. 코스피의 관심은 금융감독원이 증선위의 증거물로 제출한 삼성바이오로직스의 내부 문건에도 삼성바이오로직스와 삼성그룹 미래전략실 간의 논의 전황이 포함돼 있어 금융감독원이 감리에 착수해 관련 의혹 규명에 나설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증선위는 그동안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이천십오 년 자회사 삼성바이오에피스 보유 주식을 공정가치로 평가해 차익을 인식한 것에 초점을 맞춰 심의를 벌였습니다. 그 결과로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이천십오 년 삼성바이오에피스를 단독 지배회사에서 공동지배회사로 변경할 이유가 없다고 보고 고의 분식회계가 있었다고 판단했습니다. 삼성바이오에피스는 지난 이천십이 년 설립 당시부터 공동지배회사여서 처음부터 재무제표를 수정해야 했지만 그러지 않았고 오히려 이천십오 년 회계 기준을 바꿔 적자 회사에서 흑자 회사로 변모한 것은 분식회계라는 겁니다. 증선위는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삼성바이오에피스 합작회사인 미국 바이오젠과 맺은 주식매수 청구권을 고려하면 자본 잠식이 될 것을 우려해 비정상적인 대안을 모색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증선위는 삼성바이오로직스 분식회계가 이재용 부회장의 승계 작업과 연관됐을 가능성에 대해서는 별도로 검토하거나 판단을 내리지 않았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의 분식회계 사건으로 삼바의 거래가 정지되면서 삼바 주식을 매수한 개인 투자자들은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 물량을 그대로 떠안아 개미의 무덤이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입니다. 이번 일을 계기로 철저한 수사와 그에 상응하는 엄중한 처벌이 뒤따라야 무너진 자본시장을 바로 세우고 투명사회를 만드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글로벌이코노믹 금주의 눈에 띄는 뉴스였습니다.